자, 녹화 세 번째 녹화 갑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 오후 열한 시 구 분. 하, 자, 쓰리 한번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거 아, 힘들어 죽겠네 진짜. 어, 뭐야, 여기 마계촌이야? 느낌이 그런데? 맞아? 맞냐고. 마계촌이야? 아닌가? 내가 지금 잘못 봤나? 저 맵이 마계촌 맵인데? 이상하네. 어어어 어어어 어이 선생님. 잠깐만요. 무궁화 꽃, 꽃이 피었습니다. 오, 어, 야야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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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봐라. 어, 렉, 렉 먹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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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우리 자루 어서와요. 오랜만이죠? 왼쪽에 뭐 없겠지? 아, 있네. 있네요. 어, 야야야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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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느낌 저기 안 좋다. 느낌이 안 좋아. 오른쪽으로 가자. 아, 이게 맵이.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아, 네. 어서와요. 어, 목숨, 목숨. 우와, 목숨버섯. 와, 나 여기서 목숨버섯 처음 보는 것 같아. 다이포님 리아예요. 어우, 렉 먹어. 저 왜 렉 먹는 거야? 어, 오랜만이에요. 까치는 깡님 어서오세요. 가자, 가자. 어, 중간 세이브 아싸. 나이스. 먹어! 그렇지. 중간 세이브. 나이스, 쉣. 좋았어. 기가 막혔죠? 정말 역시, 역시 난 대단해. 어, 무궁화 꽃이 피었음. 어. 어, 뭐야? 어, 이거 안 보이는 거야? 네, 어서오세요. 안 돼, 이거 하면 안 돼. 아이씨. 아이, 제가 있어야지 저걸 먹을 텐데. 괜찮아요. 안 먹어도 돼요. 우리 욕심 버리기로 했어. 어. 점프, 점프. 그렇! 동전 욕심은 없지만 목숨 욕심은 있다. 그렇지. 사람이 항상 모름지기 그런. 오, 비지엠 봐. 우와, 비지엠 봐. 어? 어?
어, 비지엠. 푸스님 어서오세요. 어, 이거 뭐야? 먹는 건가? 아니네. 비지엠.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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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거 같, 그래, 오케이. 어, 이게 어디야? 에? 이렇게 점프를 하면 어떨까? 그렇지. 어? 그렇지. 아, 왠지 느낌이 딱. 아, 부금 퇴. <laughs> 부금 퇴래. 마음에 안 드시나봐. 오빠, 복, 부금 마음에 안 들죠? 나도요. <laughs> 부금 이상해. 약간 마이너하다. 딴따란따란따란딴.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자. 비지엠 너무, 뭐야 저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어? 어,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어씨, 저거, 어, 그냥 구름인 줄 알았어. 어머, 죄송해요. 나 뭔지도, 뭔지도 못 봤. 아니, 빠른 반납. 자, 보셨죠? 아이템 뭡니까? 빨리 반납해야죠. 어디야 여기? 어? <laughs> 야, 그래도 중간 세이브 먹고 죽어서 다행이다. 야, 중간 세이브 먹고 죽으니 여기지. 야, 세상에, 응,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고. 야, 응, 어, 응, 어? 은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 야, 진짜? 어, 이게 온천이다, 온천. 용암 밑에 물이 있어요. 어씨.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기가 막, 기가 막, 기가 막. 잘 가요, 내 사랑. 그렇지. 지옥이네요. 아니야. 지옥이네. <laughs> 아, 어차피 여기서 다시 시작할 거기 때문에 그냥 로드했어요. 그게 그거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 제가 저렇게 보면 귀여운데, 그치? 귀여운데 하는 짓거리가 귀엽질 않아서 그렇지. 점프! 그렇지. 쟤 오면 비켜주시고, 여기에 버섯 있으니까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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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괜 점프가 안 됐죠? 미안해요. 백전백승님 어서오세요. 괜찮아요. 점프 같은 거 안 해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 좀 넘어갈게. 아, 괜찮아. I'm okay. That's okay. I'm fine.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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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렇지? 봤죠? 역시 난 대단해. 세이브하자. <laughs> 자, 여기서 세이브하자. 어? 어, 뭐지? 저 어떻게 올라가지? 못 올라가는 건가? 어? 저기도 있네? 아이고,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내려갈 뻔했어. 하품하면서 유후! 이러고 내려갈 뻔했네. 아, 진짜 큰일 뻔했네. 세상에. 어, 비지엠 이상해. 아이고, 씨. 에이구. 아, 뭐 어쨌든 클리어했으면 됐어요. 그쵸? 뻥튀기님 리아예요. 자, 오늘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 이거 되게 오랜만이네. 저 이거 되게 잘해요. 느낌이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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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보셨죠? 제가 이래서 로또 안 합니다. <laughs> 아, 로또 안 해, 그래서. 어, 비지엠 왜 이래. 아, 로또 이래서 잘 안 한다고. 봤죠? 로또 잘 안 해, 이래서. 느낌 뭐라고요? 에헤이! 봤지? 자, 봤죠? 야, 저거 저렇게 하기 되게 어렵지 않을까? 어. 이거 밟고 넘어가요. 자, 보셨죠? 저렇게 넘어가면 저기 어떻게 된다? 저 꽃한테 죽는다. 여러분들한테 살짝 제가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자, 보세요. 얘를 밟고 지나가셔야 돼. 보셨죠? 저렇게. 어, 비지엠 되게 이상하다. 되게 마이너한데? 내려가. 후후! 아이가! 우와! 노, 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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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렸죠?
야야야야야야야야. 그렇, 그렇지. 아, 고마워요. 고마, 고마워요. 괜찮아요. 사람은 살다 보면 누구나 다. 어, 뭐야 저거 뭐야? 어? 어, 이거 뭐예요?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펭귄이야? 에? 아, 저게 그게 있었구나. 나 뭔가 해서 저, 저 공중에 떠있는 저 해골은 뭘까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깃발이었어. 얘들 너무 귀여워. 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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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요. 왔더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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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laughs> 마리오 귀여워. 미치겠. 저거 밑에 뭐죠? 밑에 저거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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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제발. 아, 나 이런 거 잘 못한단 말이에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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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봤죠? 어, 죽지도 않네 쟤. 죽지도 않고. 어라? 이건 또 뭐야? 점프력이 엄청 좋은 애. <laughs> 생각도 못했. 생각도 못했어. 아, 저건 이거. 아유, 아유, 아까워. 야, 잠깐만. 로드, 로드하자. 이거, 야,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야, 이거 갖고 가자. 이거 갖고 가자. 야, 나 이거 너무 귀엽다. 나 이거. 나 미치겠나, 나 이거. 쫑아님 어서오세요. 야, 나 이거 진짜 기억, 와, 이거 진짜 예상도 못했다, 진짜. 뭐야, 저거. 하야야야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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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서. 토끼 지켜, 토끼, 토끼. 토끼 지켜, 토끼 지켜. 아우, 너무 귀엽다, 이거 어떡해. 귀엽! 좋아. 딴따다단딴딴. 딴따단따다다단딴. 딴딴따단딴딴. 어, 별, 별, 별. 별 먹어, 별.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이제 안 죽어. 오. 들어가는 건가? 어, 여기 어디야? 어? 부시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어디야? 어, 선생님, 잠깐만요. 어, 아닌가 봐? 아, 잠깐만. 어, 그래. 어, 뭐야, 무서워. 쟤는 뭐야, 뒤에. 어. 아, 이게 필히 토끼가 있어야 되는 거네. 아. 딴따라단다단단. 곰탱이님 어서오세요. 아, 맞네. 이걸요. 아니, 나 여기 궁금해가지고. 이 뭔가 해서. 아, 여기 이거 있고. 저게 오른쪽에 그거 있네. 아, 토끼 있다. 아이, 너무 귀여워. 미치겠네, 진짜. 딴따다단딴딴. 어우, 비지엠 너무 마이너해. 아, 맞다. 아이씨. 헷갈렸어, 저게. 아우, 진짜 너무 구름, 진짜 구름 같아. 요 앞에 있는 애 있잖아요. 요거, 요거. 아우, 나 또 미끄러졌다. 에휴, 죄송해요. 잠깐만요. 한 번만, 한 번만. 이제 돌아가지 않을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된대? 됐어. 아, 진짜. 아, 하지 말라고. 아, 별 싫다고. 토끼 달라고. 비키라고. 너네 마음에 안 든다고. 여기 맞죠? 그래, 여기구나. 아, 난 토끼 좋은데. 빰빠바바바바밤. 뭐야? 뭐야? 어, 여기 되게 맵. 어, 너무 꼬아놨다, 진짜. 어, 뭐야? 맵 되게 꼬아놨다. 딴따단딴. 딴따단딴. 일단 왼쪽으로 가야겠죠? 딱 느낌 왔죠? 왜냐면 우리 여기 아까 안 왔지 않아요? 딴따단. 아, 왔었나? 따다다다다단딴. 여긴가? 저는 길치입니다. 길을 잘 몰... 어, 됐다. 아, 이거 맞구나. 토킨, 아, 어. 프라임님 어서오세요. 좋아. 후, 좋아. 얼마 안 남았다, 야. 어? 얼마 안 남았어. 어? 좋아. 어, 토끼, 토끼, 토끼. 비지엠 되게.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요요요요요요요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주 무궁화 꽃이 아주 그냥. 아, 선생님! 그렇지. 어, 저거가 스킵이 안 되네. 오, 이 비지엠은 조금 정상적인 비지엠 같다. 그쵸? 아까 그 비지엠은 좀 약간 우리가 아는 비지엠인데 그거를 마이너하게 바꿔놔가지고 되게 조금 어, 이거 뭐예요? 이랬었는데, 그쵸? 이건 조금 아니야, 나 토끼로 간다. 어차피 보니까 저거 왕 죽일 때 저거 저거 필요하지도 않아. 저거 불. 난 귀요미로 간다. 나 오늘 귀요미 마리오로 간다. 나이스. 어, 여기 이거 어두워지는 그거 아니야? 어, 맞네. 불이 없는 그거잖아. 야씨. 자, 천천히 가보도록 해요. 어, 뭐야. 아, 이런다니까, 여기. 어, 됐다. 무궁화 꽃이 피어. 아, 여기, 여기 또 있다. 아, 가만있어 봐. 어, 나 길. 어, 안 밝아져. 어, 왜 안 밝아지지? 어, 바람의 신님 어서오세요. 야, 나 길 모른단 말이야. 이보시오. 안 돼! 길 뭐야? 길 좀 밝혀봐. 뭐야? 길이 어떻게 되는 거야? 뭐야? 이 길이 아닌가 보지? 어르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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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봐. 거꾸로 가야 돼, 그럼. 이 길이 아니었던 거지. 아, 잠깐만요. 이거 밟을게요. 어차. 여기 위로 가야 되나 봐. 다시 돌아가야 되나? 어, 아닌데. 어. 아, 어떡해. 길 잃었나 봐. 아이, 나 길진데. 망했네. 아, 잠깐만요.
P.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뭐지? 야, 다시. 아, P를 누르고 오른쪽을 가고 막 그러는 건가 봐. 뭐야, 왜 없어졌어 벌써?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뭐야, <laughs> 길 알려주세요. 잘못했어요. <laughs> 피를 먹으면 안 되는 건가 봐. 이쪽은 길도 아닌데? 아니, 저 위로 어떻게 못 올라가나? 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어? 이거 길 어디예요? 내가 지금 잘못 왔어요? 이, 아! 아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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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이고, 아이고. 그런 줄 모르고 진짜. 어, 뭐야, 물이야? 이번엔 물이야? 어. 딴, 따단, 따다단, 딴. 아, 올라간대, 저기. 우측에 점프해서. 어. 자, 조심하시고. 빨리 지나!
응.
내가 봤을 땐 앞으로 딱 떨어졌을 때 점프를 하는 게 훨씬 빨라. 그렇지. 어, 이거 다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슉. 그렇지. 어, 쟤 왜 저기 있어? 어이, 정말. 아, 토끼! 타이밍 맞춰서 딱. 그렇지. 크, 토끼 역시. 기가 막 토끼. 어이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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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어? 어, 시간? 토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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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야, 뭐, 뭐해? 어, 위에 저거 있구나. 드, 들어갈게요. 어, 뭐야, 왜 변하는데? 어?
얼음? 뭐야? 아, 얼려, 얼려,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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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간이 없. 발로, 발로 짜. 뭐야? 아, 잠깐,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이게 느낌이 어떻냐면, 느낌이 왔죠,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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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발로 차. 아, 그렇지. 그래, 이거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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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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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씨. 아니야. 아, 괜찮아요. 발로 차. 그렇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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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빨리. 좋았어. 타이밍! 그렇지! 그렇지! 만세! 만세! 아, 깼다, 깼다. 아유, 씨, 너무 힘들었어, 씨. 아, 너무 힘들었어. 아, 이게 얼리는 거구나. 참나. 딴딴딴딴딴 따따딴딴딴딴딴 따따라라라란딴딴. 안 먹을래. 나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귀여워. 야야야야야야, 붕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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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숭. 왜 저래 쟤. 아우, 야씨, 좀 가만히. 아휴. 그래, 내 팔자에 무슨 펭귄이야. 세이브. 뭐 아이템 있나? 안 먹어. 안 먹어. 일로 갈래. 자, 세이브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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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이고, 야, 야, 딱 떨어질 뻔했다. 아, 아. <laughs> 타이밍 거지 같아. 점프, 점프. 오, 야, 깜짝, 와, 씨. 잠깐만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핫! 그렇. 아, 기가 막혔다. 자, 그 다음 어딥니까? 왕한테 갈 차례죠? 끝났어요, 넌 이제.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 그렇지.
자, 여기가 이제 그 왕 있는 데겠, 으아! 왕 있는 데겠죠? 가자, 가자. 어, 뭐야? 나 방금 뭐지? 어? 피하자, 일단. 별로 좋은 건 아닌가 봐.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라라라라. 들어가, 그렇지. 나이스. 어, 뭐야, 어두워졌어. 어, 여기 별로 좋지 않은데? 어두운 거 좋지 않은데? 귀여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아이고. 아, 아씨. 아씨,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최대한 오른쪽으로 가서. 길은 아니까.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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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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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원활한 진행을 돕기 위해서 세이브를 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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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저 물음표도 무서워. 왜 저래? 그렇지, 중간 세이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얘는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아, 진짜 유령맵이라더니 얘네가 막 그냥. 어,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도 아니야, 얘네는. 어, 어, 막 쫓아오네. 잠깐만요. 따돌리면 되겠. 에휴, 씨. <laughs> 각태! 아이, 따돌릴 줄 알았는데. 아! <laughs> 괜찮아요. 담대하게. 아이템 안 먹고 그냥 갈게요. 어차피 저거 다 먹어봤자 뭐 목숨 뭐 이런 거 주겠죠? 와, 큰일 났다. 어. 야, 이 상태로 막 왕을 상대하라고? 이건 뭐야? 아, 귀여워. 뭔데? 뭔데? 뭐야, 이거 뭔데, 왜? 버티는 거야? 주스는 것도 안 되고? 아! 아, 설마? 제 머리 밟는 건가? 아, 머리 밟는 거 한번 해볼게요. 머리 밟기 시도해볼게요.
아, 맞네. 어, 잠깐만. 어, 뭐야. 그렇네. 맞네. 끝! 끝났어, 임마. 가, 임마. 가라고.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역시 세이브는 존버 승리한다. 그렇지. 별거 아니네. 음. 야, 다음엔 좀 짤막하게 살아. 부, 바우저, 주니어, 스, 부머, weapon, was, no, much, for, hour. 이 형님은 모르시겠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하면 쓰리도 마무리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뿅!